Hi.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좀 일찍 왔죠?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반이네. 아직 밥을 안 먹었어요. 오늘 저거 한대, 골빈벨이라고 그거 한다 해가지고 이따 저녁에 가는데 좀 일찍 일어났어요. 그래서 저희 의상을 좀 맞춰가지고 우리 교복도 입었는데 떡볶이나 먹으러 갈까? 학창시절 생각하면서. 오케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교복을 입었는데 오늘 학교 조퇴한 느낌으로다가 오늘의 먹방은 논현동에 있는 맞짱 떡볶이 가서 떡순티를 먹어볼게요. 아니 오늘 짜장면 먹을지 떡볶이 먹을지 되게 고민했거든? 근데 떡볶이가 제일 난 것 같아, 그치? 고딩 때 진짜 야자 째고 막 뭐 먹으러 많이 갔는데 저희 그 고등학교 앞에 짜장면집이 있었거든요? 아파트 상가에. 거기서 그 그린 차이나라고 있었는데 거기 가가지고 간짜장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간짜장 먹었어. 재밌었어 나름. 안녕하세요. 이야 이거 봐. 떡볶이 일 인분이랑요, 순대 일 인분이랑 튀김 뭐 이렇게 세 개만도 돼요? 아, 낱개로 돼요? 오징어는 국룰이니까 오징어 하나, 바구니에다 김말이 하나, 야끼만두, 고구마 하나. 여기 위에 올리면 돼요?
순대 내장 섞어요?
간만 주세요. 네. 아 원래 이거 한 막 여럿이 막 이렇게 한 네다섯 명 먹어야 맛있는 건데. 맛있겠죠 여러분들. 손 떡순티 잘 먹겠습니다. 짠. 순대는 꼬다리. 음. 근데 요즘은 그런 거 없죠? 컵떡볶이 없죠.
없지. 애들한테는 팔아. 초등학생.
아, 애기들 얼마씩 팔아요?
음.
천 원이요?
어, 저 컵에다가.
저 어릴 때는 삼백 원이었는데 막 오백 원. 오케이, 맛있겠다. 조금 매워요. 괜찮아? 죄송합니다. 간이 눈에 좋대. 맛있겠지. 아 근데 뭔가 진짜 조퇴하고 학교 도망치고 먹는 것 같다. 오늘 이왕 조퇴한 김에 학원도 진짜 도망치는 거 잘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 이삼십 명, 한 열다섯 명? 팀이 다섯 팀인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꼭 일 등 할 거야. 우리는 이제 노벤저스 인호형 팀, 인호형, 가린 누나, 가을이, 저. 그래서 우리 교복으로 팀복까지 맞췄거든요. 저희는 그 컨셉으로 갑니다. 그래 상금 오백만 원이래요. 무조건 승리해야 돼요. 오백만 원 해가지고 상금 타면 그걸로 끝나고 방송 키고 회식하는 거지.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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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Come on! 최고의 스타 비제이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골빈벨.
역시 기획을 맡고 엠씨를 맡고 있는 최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라니아 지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상금 총 칠백만 원인데 오늘 어떤 분들이 받아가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팀을 비주얼 라인이라고 좀 부르고 싶어요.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박가을, 박가린, 김인환이 속해 있습니다.
<laughs>
바로 김인호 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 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의상을 여기 또 이렇게 맞춰 입고 나왔어요.
와, 모델 같아요, 모델.
네, 이쪽 가운데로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예. 자, 우리 팀장님들은 마이크를 차고 있기 때문에 아, 그냥 편하게 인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BJ 김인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박가린 씨.
네, 안녕하세요. 박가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어서요.
네, 안녕하세요. 박가을입니다.
네, 그리고 누구시죠? 예.
아, 안녕하세요. BJ 김인환입니다.
아, 인환 씨, 우리 김인호 씨가 형님, 저 형님이 하는 콘텐츠니까 무조건 나갈게요.
아,
근데 김인환 같이 나가는 조건으로 나가면 안 되냐? 아니 도대체 김인호에게 김인환은 어떤 존재길래?
와.
잘 됐으면 좋겠는 동생.
잘 됐으면 좋겠는 동생.
와.
네, 그렇죠. 조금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조금 그게 부족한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같이 좀 대형 콘텐츠에 데리고 나가서 좀 활약상을 펼치는 모습을 전 기대하는 바입니다.
네. 아하. 네. 어. 네. 어. 반응은 굉장히 좋은데 이종범 닮았다 올라오고 있고요.
<laughs>
어, 좋습니다. 누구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인환 씨? 엑소요?
아?
찬열 씨. 네. 어, 박가을 씨가 생각하는 우리 김인환 오빠인가요? 동생인가요? 친구.
어.
어떤 존재인지 마이크 들고. 네.
누구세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드립이에요, 드립.
오늘은 저희 스타 골빈벨이니까 좀 지적 능력 체크해야 될 텐데.
그렇죠, 그렇죠.
예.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제가.
인환 씨가 최종 학력이 대졸. 마이크 잡으시고요.
아, 네. 대학교 졸업.
저것만 봐도 약간 되게 지능이 떨어진다는 거. 못 죽어도 마이크 없이 얘기한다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예.
답답합니다. 예, 답답합니다.
답답하죠. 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인호 팀에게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리 저쪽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화이팅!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 기선제압 필요하겠죠?
그렇죠.
지훈님 뭐 갈까요?
첫 번째 문제는 역시 아무래도 팀장 대결이 화려하게 장식하지
아,
아, 그렇죠.
않을까.
아, 화이팅!
팀장만 푸는 팀장 대결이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팀장 대결부터 파이팅을 해야 되는 게 저희가 막판 뒤집기 대결이 있는데 막판
화이팅!
그렇죠.
뒤집기 대결은 한 문제당 삼 점입니다. 근데 모두가 참여할 수 없죠. 왜냐? 꼴등하다 마지막에만 잘한다고 일 등하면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판까지 했을 때 일, 이, 삼 위만 막판 뒤집기 대결에 참여할 수 있음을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시길 바라면서 지훈님 문제 주세요.
최종 비디오와 블로그의 합성어로 자신의 일상을 동영상으로.
아, 와, 자, 와. 김인호 바로.
아!
자, 김인호.
정답!
정답!
브이로그!
아.
아니야, 지훈님 정답인가요?
브이로그? 브이로그? 브이로그 안 바꾸시나요?
브이로그!
정답입니다!
자, 와.
먼저 먼저 해야 되네. 아, 이거 와!
근데 이거 아니
와!
브랜드 대결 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대결 첫 번째 하겠다. 손.
문제로 맞춰보겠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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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김, 김인호 팀 먼저.
우리 두 번째 하자.
모두가 맞춰야지 정답입니다. 담배 브랜드를 말씀하세요. 하나, 둘, 팔리아멘트,
저요? 팔라멘트.
디스.
디스, 말보로 레드,
말보로 레드.
그 마일드 세븐.
마일드 세븐.
정답!
정답!
와!
야, 근데 너네 좋아하는 게 맞아?
와, 정답!
아, 근데 확실히 담배를 피시는 분들이랑 잘 맞춘다.
예.
와, 빠르네. 나는 몰라, 담배를 안 피니까.
아, 예. 일 점을 획득했고요, 김인호 팀.
다음 문제는요. 단체 인물입니다.
팀당 일곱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인물은요, 양옆에 큰 화면 그리고 정면에 있는 여러분들 모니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가 찍고 내려가요. 이제 첫 번째, 삼, 정답.
조승우,
두 번째,
에펠탑.
정답. 세 번째, 정답.
또치?
어? 어? 삼, 이, 아, 일, 땡.
와, 이거
오케이.
<laughs> 다음 문제 주시죠.
유아인.
정답.
흰둥이.
오, 정답.
김유정,
오!
이나나.
오!
아니 자.
네.
다음 문제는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을 것 같은 문제예요. 넌센스를 준비했거든요.
아,
과연 어떤 센스를 발휘하게 될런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인호, 딸기가 직장을 잃으면?
네. 대, 자, 하, 이르면.
삼, 이, 일.
원, 딸기 시럽.
정답은 딸기 시럽. 박가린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가린, 몸에 해로운 청바지는?
어, 사, 삼, 이.
오, 사, 삼, 이. 모르겠다고요? 정답 확인합니다. 유해진.
우와. 와, 와, 어렵다.
박가을, 진짜 문제 투성이인 것은?
빡셌다.
염보성.
염보성으로 가시겠어요?
아, 아, 아.
저 진짜 모르겠어요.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시험지죠.
와.
누구야 거?
마지막 김인환 갑니다.
아, 여기 잘, 잘못 걸렸다.
학생들이 싫어하는 피자는?
어, 이거.
오, 사, 삼.
도미노 피자?
정답은 책피자였습니다.
책피자! 얘들아, 책피자!
어, 빵.
한 문제도 맞히지 못했어요, 김인호 팀.
얘들아, 책피자!
근데 여기가 좀 어렵다.
어려웠어. 와.
자, 이제 이번 문제는 노래 이어 부르기 문제가 도착하겠습니다.
와.
지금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김인호 팀부터 김인호 문제 출제해 주세요.
날 열어주는 연, 단 한, 단 한 번의 키스가 필요해.
아, 예.
땡입니다. 정답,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가 정답이죠.
어? 와, 이거 어떻게 알아?
박가린 문제 출제해 주세요.
내 거 같은 너, 네 거인 듯 네 거 아닌 네 거 같은 나.
정답 확인합니다.
맞아?
니 거인 듯 니 거 아닌 니 거 같은 박가린.
야!
박가을 문제 출제해 주세요.
세요.
어, 이건 맞춰야 된다. 이건 맞춰야 된다.
궁금해 허니 깨물고 싶은.
그리고요. 궁금해 허리까지 정답이었습니다.
야, 이나 제발.
아.
제발 제발.
어, 근데 김인환 씨 팔목 한 번만, 왼쪽 팔목. 어, 우리 돈 많이 모시나 봐. 이거 되게 비싼 시계 아닌가요?
아, 짝퉁이에요.
강남경찰서에 바로 옆인데. 네, 민원 좀. 자, 준비하시고요. 김인환 마지막 문제, 김인환 문제 출제해 주세요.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
난 안경 쓴 샌님이니까.
정답 확인합니다.
저걸 알아?
정답!
중간 결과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점수 현재 김인호 육, 염보성 사, 오메킴 팔, 땡동 사, 원승 사, 맘맘 팔.
삼 등이네.
이렇게 되면 막판 뒤집기는 맘맘 오메 김인호 팀만이 도전할 수 있겠습니다.
화이트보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예요.
뒤집기 대결 첫 번째 문제를 출제해 주십시오.
중국 삼국시대 촉한의 정치가 겸 전략가로 유비에 의해 삼고초려의 예로 초빙되었던 인물은 누구일까요?
머리 위로 정답판을 들어주세요. 오메킴 제갈량, 따규 제갈량, 제갈량, 제갈 공명, 제갈량 정답 인정입니다.
제갈량, 김인호 제갈량,
자, 두 번째 문제. 비행기 블랙박스의 색깔은 무엇일까요?
올려주세요.
들어주세요. 자, 전태규 노랑, 오메킴 노랑, 김인호만 주황색 아니면 오렌지라고.
네, 정답은 주황색 정답입니다.
주황색 혹은 노란색 김인호만 상금 칠백만 원의 주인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라니아, 지훈님 문제 출제해 주세요.
국가 권력의 작용을 입법, 행정, 사법의 셋으로 나누어 국가의 남용을 방치하는 치조직 원리는 무엇일까요?
김인호 썼죠?
적으, 적으셨...
자, 지훈님 세 분 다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확인해 볼까요?
네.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마지막 문제.
네, 누구부터 확인하나요?
김인호, 국가 권력
김인호 국가 그리고 오메킴 삼권 분립,
권력의 원리.
삼권 분립.
그리고 따규 다수 결.
정답 공개해주세요.
정답 공개해 주세요. 삼권. 아쉽지만 김인호 팀이 십이 점으로 이 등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쉽게 마지막 문제 때문에 이 등을 했지만 그래도 너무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소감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오늘 일단 좋은 컨텐츠 보라가 다 죽어가는데 또 이렇게 오랜만에 보라 BJ 만나니까 너무 좋고요. 이런 좋은 컨텐츠 만들어주신 최군 형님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팀원들도 한마디 들어봐야죠. 가을 씨, 네.
진짜 너무 오랜만에 재밌는 콘텐츠에서 즐거운 경험이었고요.
네.
우리 팀원들 다 열심히 해줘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을 씨, 아, 네, 가린 씨.
일 등 못해서 아쉬운데 보이는 라디오 화이팅입니다.
아, 좋아요.
좋은 형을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스타 골빈벨 기획자이자 엠씨 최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